어제도 힘찬 아기의 울음소리로 설교를 열었는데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우리 교회 새 가족이 태어났습니다. 2026년 어제 새 가족이 태어나서 자동으로 등록을 했고, 2026년 두 번째 새 가족이 오늘 세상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우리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도 팔 이렇게 나왔었는데. 어, 괜찮아요.
어제도 팔 내밀었어.
축하드려요.
팔을 깎아본 거 시원하다.
아, 어.
네, 우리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웬만해서는 이 아기 울음소리를 듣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생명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최미순 권사님, 집사님, 이정숙 권사님의 자부가 되는데 아기가 좀 커 보이지 않습니까? 이 자연분만을 했는데 3.96kg. 어유, 40g 빠지는 4kg입니다. 아이가 나온다고 얘기를 듣고 저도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이 소식이 안 와서 얼마나 저도 애가 타는지. 제왕절개면 그러려니 할 텐데 이 새벽부터 유도분만을 해서 힘을 쓰는데 아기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3.96kg 아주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웬만해서는 애기 울음소리가 듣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생명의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기쁨의 찬송소리가 끊어지지 않는 우리 시온영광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는 이 아브라함 집에서 쫓겨난 하갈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물이 떨어지자 비교적 체력이 약했던 이스마엘이 이 정신이 혼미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갈이 어떻게 합니까? 아이를 눕히고 통곡이 아니라 박하, 의도적으로 소리를 들어 올렸습니다. 통곡이 아니라 소리 높은 엄마의 기도를 하나님께 들어 올린 겁니다. 기도를 들어 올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저 아이의 소리를 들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소리를 들어 올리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리를 통하여 우리 자녀의 소리를 들으시고 자녀의 상황을 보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소리를 들어 올릴 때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혀주십니다. 그리고 가죽 부대에 물을 담아와 그 입에 물 한 모금을 이렇게 붓습니다. 물 한 모금이 들어가자 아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는 아무리 봐도 이때 하갈이 가져와서 이스마엘의 입에 부었던 그 물은 물이 아니라 기도 한 모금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절박한 상황에서 그 아이 가운데 기도 한 모금이 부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아이를 살려주시고 그 아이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저녁에 우리 가정을 위한 어제와 동일한 기도 한 모금이 부어지는 이 저녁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한 모금이 부어질 때 아이는 살아나고 우리 가정은 건강하고 힘찬 그런 새해 가운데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이 베드로에게 실망을 안겨준 이 갈릴리 바다에 관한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새벽이 밝도록 그물을 내렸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대한 모든 정보와 베드로의 모든 경험을 동원해 밤이 맞도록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빈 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물고기가 가득한 그물을 올리는 것보다 빈 그물을 올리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공부도 그렇고 달리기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있는 사람, 그리고 결과가 있는 사람은 힘든 줄 모릅니다. 그런데 뒤에 따라가는 사람 참 고달프고 힘이 듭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밤이 맞도록 허리 한번 펴지 못하고 그물질을 했습니다. 빈 그물질입니다. 얼마나 맥이 풀리고 그 새벽에 얼마나 기진했겠습니까? 갈릴리 바다는 베드로에게 절망을 안겨준 바다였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베드로에게 실패를 안겨준 바다였습니다. 그런데 실패를 안겨줬던 이 갈릴리 바다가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 본문 누가복음 5장 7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아멘. 절망의 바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도와달라. 절망의 바다가 동료들을 불러 함께 그물을 끌어 올려야 하는 이 자랑의 바다, 간증의 바다로 변했다는 사실입니다.
동무들을 불러서 그 그물을 끌어올리는데, 저는 가끔 이 장면을 이 영화의 한 장면으로 그렇게 그려볼 때가 있습니다. 동무들을 불러서 그물을 끌어올립니다. 물고기가 가득한 그물을 끌어올리는 이 베드로의 그을린 팔뚝에는 다시 힘이 들어갑니다. 한숨이 터져 나오던 베드로의 입술에는 연신 즐거운 휘파람 소리가 터져 나왔을 것입니다. 천근만근이던 어깨는 언제 아팠냐는 듯 즐거운 마음에 덩실덩실 어깨춤이 추어졌을 것입니다. 강단만 아니면 제가 어깨춤을 한번 보여줄 뻔했는데, 여러분, 동무들 앞에서 하얀 이를 드러내며 힘차게 그물을 끌어올리는 베드로의 당찬 모습이 눈앞에 그림처럼 보여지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 가운데 새해에는 베드로의 어깨춤이 여러분의 어깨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의 즐거운 휘파람 소리가 여러분의 찬송 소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절망의 바다가 찬송의 바다, 기적의 바다가 될 수가 있었을까요? 혹시 바다가 바뀌었기 때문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베드로가 썼던 그물이 새 그물로 바뀌었기 때문일까요? 절망의 바다가 어떻게 기적의 바다가 되었느냐? 누가복음 6장 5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기적의 바다가 되었는지 읽어봅시다. 자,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절망의 바다가 기적의 바다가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니. 그렇게 하니. 이 그렇게는 주님과 함께 가니, 주님과 함께 절망의 바다로 다시 노저 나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망의 바다에 주님과 함께 갈 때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바뀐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에게 아픔을 주고 절망을 주고 낙심을 주었던 그 바다, 그 갈릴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니 우리 주님과 함께 절망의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그때의 절망의 바다는 기적의 바다가 되었고 눈물의 바다는 찬송의 바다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갈 때 부끄럽던 베드로의 그물은 부끄러움의 그물이 아니라 기적의 그물이 되었습니다. 비어있던 베드로의 배는 잠길 듯 한가득 주님의 기적을 실은 만선의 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바다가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물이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기적은 기적의 주님과 함께 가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적의 주님과 함께 가면 절망의 바다는 기적의 바다가 됩니다. 눈물의 바다는 기쁨의 바다가 되고 비어있던 우리의 배도 감사로 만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은 바다가 아니라 똑같은 바다지만 그곳에 기적의 주님과 함께 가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실로암 소경이 나옵니다. 나면서부터 맹인되었던 사람입니다. 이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여러분, 그러자 이 맹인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왜 맹인이 눈을 뜨게 되었을까요? 혹시 진흙으로 눈에 발라주었는데 그 진흙이 효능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실로암 연못의 물이 새로운 물로 터져 나왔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의 그 연못 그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실로암이 기적의 연못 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기적의 말씀이신 주님의 말씀과 함께 갔기 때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14장에 나오는 이 호르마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호르마에서 아말렉 자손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민수기 14장에서는 호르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14장에서는 큰 패배입니다. 그런데 15장, 16장, 17장, 21장에 저들이 다시 호르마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호르마, 똑같은 싸워야 할 아말렉 족속입니다. 그런데 다시 올라간 호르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느냐? 다시 올라간 호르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14장에서는 내가 쫓겨났지만 21장에서는 도망가는 적을 내가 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실패를 주었던 호르마가 승리의 호르마가 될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 민수기 21장 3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아멘. 어떻게 실패를 주었던 호르마가 승리의 호르마가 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여호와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그들에게 넘기심에, 여러분, 그 실패의 호르마에 하나님과 함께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장소가 바뀐 것이 아니고 대적이 바뀐 것도 아닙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다시 그곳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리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는 무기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노력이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2026년 새해에는 하나님과 함께 호르마로 나아가십시오. 새해에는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의 갈릴리 바다에 다시 주님과 함께 배를 띄우십시오. 똑같은 회사, 똑같은 가정, 똑같은 남편이지만 주님과 함께 노저갈 때 그 바다는 절대로 어제의 그 바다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갈 때 절망의 바다는 은혜의 바다가 됩니다. 실패의 그물은 기적으로 펄쩍거리는 능력의 그물이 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주님과 함께 노를 저으십시오. 주님과 함께 기도의 그물을 내리십시오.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항해를 하십시오. 이때 우리의 바다는 그 바다가 아니라 은혜의 바다, 감사의 바다, 찬송의 바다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2026년 우리의 바다, 주님을 선장으로 모시고 주님과 함께 우리의 갈릴리 바다를 노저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찬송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갈릴리 바다였습니다. 똑같은 베드로, 똑같은 그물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갈릴리 바다는 내게 아픔과 낙심을 줬던 갈릴리가 아니라 기적의 물고기를 가득 품에 안는 기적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2026년 한 해 우리의 가정, 우리 학교, 우리 삶의 자리 주님과 함께 가십시오. 지난해는 내게 아픔을 주고 실패를 주었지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갈 때 우리의 바다는 그 바다가 아니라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능력의 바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찬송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가는 길에 주님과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이 찬송이 우리 말씀의 결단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이 있으리, 우리 파송의 노래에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마이크를 넣어주세요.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 다시 한번 할까요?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리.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붙드시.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리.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돼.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 다시 한번 할까요? 나의 가는 길에, 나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리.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늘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이 있으리. 영광의 주님과 함께 가십시오. 영광의 주 함께 가시. 내가 밟는 모든 땅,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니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돼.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에 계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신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 주께서 가라시니, 주께서 가라시니, 주님과 함께 나아가십시오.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이 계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